안녕하세요. 뿔 끝났어요. 재미있었습니다. 오빠, 아까 미안해요. 사랑해요. 사랑해요.
네. 아까 많이 맞았어요.
아니야. 장난이야.
항상 엄마 곰은 막 때리고 그 다음에 미안하면 장난이라고 해요.
농담이에요.
그래서 그때 조심해야 돼요.
<laughs>
<laughs>
아니에요. 안 아파요.
안 아파요?
오빠 사랑해요.
네, 고마워요.
많이 사랑해요.
네, 고마워요.
오빠 수고했어요. 고마워요.
네, 고마워요. 자, 그러면 이제 가보겠습니다. 수업 오늘 그래도 즐겁게 한 것 같아요.
네.
그럼,
지금 우리 먹으러 가요.
네, 그럼 안녕해요.
안녕.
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여기에 먹으러 가요. 맞아요?
네, 맞아요. 몇 번을 왔는데 가게 문을 닫아가지고 못 먹었거든요. 한국에 와서 엄마 곰이 김밥나라에서 김밥은 아직 안 먹었어요. 그래서 같이 먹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네, 안녕.
안녕. 오늘 점심은 라볶이랑 매운 라면, 돈가스 김밥, 참치 김밥 먹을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먹어보도록 할게요.
네, 오빠 맛있게 드세요.
네.
잘 먹겠습니다.
네. 매워요.
음, 음. 진짜 매워요.
매워요. 매워요.
음, 음, 매워요.
매워요.
음, 맛있어요.
맛있어요.
음, 맛있어요.
자, 그러면 매울 때 이 김밥 하나 먹어보세요.
치즈?
참, 마요네즈 참치김밥.
아, 음, 음, 맛있어요.
맛있어요. 맛있어요. 돈가스.
음.
돈가스 김밥이에요.
음. 맛있어요.
맛있어요.
음.
자, 그리고 이것도 먹어봐요. 라볶이에요. 음, 라볶이. 라면 떡볶이.
음.
맛있다.
음.
맛있어요. 좀 맛있게 드세요.
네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김밥 어땠어요?
김밥 너무 맛있어요.
김밥 너무 맛있어요.
네. 라면은 맛있지만 너무 매워요.
매운 라면 했어요.
네.
아까 좀 추운 것 같아서 어, 물어보니까 또 매운 거 먹고 싶다고 했어요. 그래서 매운 라면, 라볶이, 그리고 참치김밥, 돈가스 김밥 이렇게 먹었습니다. 먹는 거 촬영하려고 하는데 점심시간이라서 그냥 저희 먹는 것만 조금 찍고 그냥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래도 엄마곰이 맛있게 먹어준 것 같아요. 김밥은 어땠어요?
김밥?
음,
아, 김밥도 너무 맛있어요.
너무 맛있어요.
네. 맛있게 먹었어요.
아, 그랬어요.
네.
안녕.